물 좀 갖고 올게요, 빨리.
눌러주세요.
녹화 녹화 중.
두 개나 먹어? 많이 배고팠구나. <laughs> 녹화.
나도 노래하고 싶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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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이팅! 텐션 올립시다.
어서.
절대로 떨어지지 말고.
갑시다.
상대 레벨이 안 보이네.
이십오 렙이에요, 다.
상대 레벨 이십오야. 다.
얘네도 좋겠네.
어, 이거 뭐야?
위도 정면.
위도우 일 층, 왼쪽 일 층, 위도우 왼쪽 일 층.
나 해줘. 보러 갈게.
형 방벽
여기 위에.
또 개피.
저 디바케어 중이에요.
방벽을 버리고 가셨어.
아나 총갈. 아이고.
야.
아이고.
아, 매트리스.
아이고.
와우.
방벽? 방벽은 내가 두드려 맞아서 켰어.
무슨 폭격이야?
그러면 안 돼. 그냥 뛰어야 돼. 아직도.
아, 오케이.
그러면 십삼 초가 빠져요.
조금 들어올 수 있어? 어, 쟤 떨겼다. 루슈. 나이스.
루슈 컷.
디바 질문 나가요.
위에 디바 있음. 이 층 디바 있음.
저희, 저희 쪽 이 층을 먹히거든요.
어, 거, 거기 같이
이거
먹어줘야 돼요?
부셔야죠.
밀어내주고 가야 돼.
네.
형 올라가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나 떨궜는데?
아이고.
아, 뭐 내가 자냐, 이거?
아이고 미안. 아.
아,
하나, 둘, 셋.
이거 잡을 수 있어요. 나이스.
저 우리 우리 이 층에 위도우 있어요?
우리 이 층에 위도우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내려갔어.
위도 개피.
야, 밀고 들어와, 들어와.
윈스턴.
뒤에 뒤에 힐 좀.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개피.
아나 개피.
나 못 막아줘.
어이구.
신아 포지션이 너무 앞이야.
아, 오케이.
조금만 뒤로 와줘. 아이고.
아하.
이거 리그로 만난다 우리 또.
빠집시다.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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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쭉쭉 빠집시다.
이런 거 일 주라니까? 이런 거. 어, 불러보고.
얘 이 층, 왼쪽 이 층 먹었다, 얘네.
네.
이도 왼쪽으로 가자, 그냥.
이거 포커싱 할 거 말해줘요.
네.
오케이. 방벽 빠진 것 같은데?
이 층 먹을게요, 일단. 일단 이 층 맞을게.
네.
있어, 있어, 있어.
저, 저 뽕 찼어요.
이 층 먹었어요.
공검 가자, 지금.
아, 아, 안 보여요.
어이구.
죄송해요.
나 힐.
위도, 야, 윈스턴 개피.
있어, 죽었다. 이거 밀고 들어가면 돼. 들어와, 그냥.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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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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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죽었다.
거점 들어갈게요, 거점, 거점.
아, 거...
위도우 아직 있어요.
위도우 위치 나 못 봤어.
위에, 위에.
제 위치
위도 반.
아, 안 죽었.
오른쪽에 소리. 오른쪽 뒤에 소리.
윈스턴, 윈스턴 걸어다니잖아, 일 층에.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아이고.
루시오 볼 수 있음? 루시오?
어, 루시우.
컷, 컷, 컷.
아, 이거 나 트레.
디바봐, 디바. 아. 궁을 안 쓰지, 왜 이렇게?
아이고.
오케이.
아, 뭐냐, 여기 아니냐?
에이.
여기 사각형 마냐? 어허, 씨부레.
오케이, 오케이.
포지션을 다 먹혀서 다이브를 못하네.
그게 다야?
어, 준아 앞으로 갈 거면 내가 그냥 모이라 할까?
오, 좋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에 있어. 아, 그니까 이번에 내가 막 포지션 밀어줘서 먹으려고 했는데 내가 그냥 앞라인 터져버리니까.
이게 윈디가 우리 왼쪽 이 층을 먹었거든? 거기서부터 그냥 한 판 내내 갈렸어, 우리가. 거기가 먹고 있으면 난 절대 못 따라가거든? 우리 위도우랑 나는 못 따라가거든?
위도우 조심.
맥크리.
우리 안 하게. 디바 일로 와, 일로 와. 디바 일로 와.
힐 좀, 힐 좀, 힐 좀, 위도 힐 좀.
네네.
네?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뛰기 전에 말씀해 주세요.
우리 포지션 다 먹혔어.
얘 픽. 왔다.
한테.
아, 뭐냐.
오는 거 커트해서 가.
계속 먼저 뛰잖아, 상대가.
차라리 그냥.
오허.
오른쪽 위도우.
아나 총갈? 아나 총갈, 총갈, 총갈.
맥크리.
아니, 상대가 킥력이 더 세니까 우리가 먼저 붙어야 돼.
너 오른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 윈스턴 개피야.
아나 혼자야. 뒤에 아나 혼자야. 뒤에 아나 혼자야. 와.
위도 뺐어.
아이고.
아이고.
혼자.
아, 힐 밴 겁나 많은데, 지금?
오른쪽에 맥크리.
아나 총갈이요?
위도우 왼쪽이야. 이거 regroup해, regroup해. 가지 말고. 가지 말고 regroup해.
나, 나 못 봐, 나, 나 지금 못 빠져나가? 아이고, 씨.
너무 느려.
좀만 더 빠르게 가봅시다.
뛸 때 확실하게 정하고.
네.
정면 그냥 바로 뛸 거야.
왼쪽에 위도우.
정면.
아이고.
정면.
아.
맥크리 혼자.
호빵 때문에 일이 안 돼.
루시우까지. 루시우까지. 루시우.
아, 저 자요.
루시우 봐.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왼쪽에 위도우 있어, 왼쪽에 위도우.
어우씨, 깜짝이야.
화물에.
아, 뒤에 다 터졌네.
야, 우리 아나 물렸었는데? 뭐야?
아이고.
죽거나 죽거나 빠지거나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막턴 돼요. 막턴 돼요. 빠지면. 천천히 천천히. 백수 왼쪽에서 들려요.
아, 죽었네.
구십사 퍼센트까지.
여기 여기 왼쪽 길 조심하세요. 아이고.
야, 이거 뭐, 왼쪽, 왼쪽 밀어.
갑시다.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어, 뭐야.
가야 되는데.
아,
아이고.
나 바로 들어왔어 그냥. 들어왔다기보단 날려왔지.
뭐야.
맥 봐, 맥, 맥 혼자 있잖아.
왼쪽에 위도우. 아나 총갈.
위도 보러 갈게요. 보러 갈게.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루시오 빠져, 루시오 빠져. 괜찮아.
아나 총갈. 아니.
우리가 먼저 뛰자. 이거 상대 위도우 맥크리야.
네.
이거 뛸 수 있는 자리 잡아두세요.
형 그냥 누구 보이면 방향이랑 사람만 얘기하고 바로 뛰어주세요.
수면 빠졌어요.
저기 맥크리 혼자 있다.
수면 빠졌어요.
오케이, 뛴다.
오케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아, 디바 밀어준다 이거.
아이고. 너무 따로 들어갔다 방금.
너무 빨랐어. 들어간다는 그 보이스 픽 때문에 형이 뛰고 나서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더 빠르는 게 안 된다 하면 저희 그냥 윈디 솔트 솔, 네, 솔하고 젠야타 넣고 해서 그냥 받아쳐도 상관없긴 해요.
받아치는 조합으로 해야 돼.